자,
기초가 튼튼한 차량입니다.
그렇죠. 튼튼하고 자재까지 아끼지 않은 차량.
만족도 200% 차량 보러 가실까요?
아파트는 자인가요?
갑자기 그게 왜 나와요?
Baby, you give me ice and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네, 강부장입니다.
중고차 살 땐 꼭 전화주세요.
대표 번호는 이쪽으로. 저희는 찬카입니다.
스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에 방문해 주신 여러 구독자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도 또 상당히 기초가 탄탄하고 탄탄하고 편안한 차량 가져왔습니다.
그렇죠? 아낌없이 투자를 했기 때문에 실제로 타보면 만족도가 엄청나게 좋은 차량이기도 한 바로 말리부 차량입니다.
그렇죠. 잔고장 또한 적고요. 탄탄한 주행 성능은 물론 탄탄한 차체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실제로 이 차가 광고할 때 위에 컨테이너 박스를 5개 올려놨었어요.
그렇죠.
그래도 멀쩡하다.
뭐 아파트로 치면 자인가요?
차이가 그렇게 좋아요. <laughs> 어쨌든 그만큼 잘 만든 차량입니다.
비싸잖아요.
자, 그렇다면 말리부 차량, 이 차량의 스펙은요?
네, 2013년식 말리부 차량이고 이쁜 화이트 컬러의 썬루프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인데요. 주행거리 15만 킬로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관리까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관리 상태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전면 디자인 보시면 벌써 애정이 넘쳤다는 게 딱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그렇죠.
요 차량 요쪽에도 블랙으로 이쁘게 잘 해놓으셨고요. 원래 아시죠? Black and white. 아, 그렇죠.
진리죠.
그리고 라이트 또한 멋스럽게 이쪽에 엣지까지 준 차량입니다.
라이트 상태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그렇죠. 아주 깨끗하고 관리 상태 상당히 좋고요. 하단은 안개등 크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본넷 라인도 아주 탄탄함이 느껴질 만큼 각진 디자인으로 아주 멋스럽게 잘 구성되어 있고요. 전면 유리 그리고 썬루프 역시 좋습니다. 자, 이쪽 라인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어우, 심지어 휠까지 튼튼하게 생겼어요.
그렇죠?
휠이 사고 났을 때 정말 튼튼하게 좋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사제 휠은 비추천 해드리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전면 타이어, 어우, 타이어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요쪽 라인 사이드 미러 깔끔하고요. 도어 라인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도어 라인도 말끔하고요. 스마트 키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 뒤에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원래 이 고급차에서 이런 거를 많이 적용을 하는데 이 차량 역시 아낌없이 투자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엣지도도 주셨어요. 아주 관리 상태 상당히 좋고요. 루프까지 깔끔합니다.
자, 이쪽 라인도 깔끔하고요. 휠도 역시 컨디션 좋습니다. 뒷타이어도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말리부의 뒷 디자인, 카마로의 감성을 지닌 멋스러운 디자인 볼 수가 있는데요. 테일 램프가 상당히 이뻐요. 큐빅 디자인으로 아주 독특하고 이쁘게 잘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 가니쉬 컨디션 좋습니다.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역시 디테일링을 좀 주셨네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 트렁크는 이렇게 히든 형식으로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말리부의 트렁크 공간 역시 넓게 구조가 잘 되어 있고요. 상당히 깊숙하게 구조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천장에도 마감 처리를 해놔서 역시 고급 세단다운 면모를 느낄 수가 있고요. 이 차량 또 놀라운 옵션이 있어요. 2열이 폴딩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기다란 짐도 실을 수 있는 적재 공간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죠.
자, 측면 쪽 볼까요? 측면 쪽도 말끔하니 관리 상태 좋고요. 사이드미러까지 깔끔한 관리 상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실내가 기대되는 말리부 차량입니다. 그만큼 곳곳에 많은 애정이 느껴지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관리 상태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실내 공간 보러 가실게요. 자, 뒷좌석 살펴보면요. 살펴보기에 상당히 밝아요. 보면 실내등도 이렇게 밝은 LED로 바꿔놓으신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재질조차도 상당히 좋은 걸 사용해 주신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보통 이 라인이 스크래치가 좀 나는 편인데 스크래치 하나 없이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6대4 스타일도 폴딩이 되는 스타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ISOFIX, 그리고 안전을 위한 헤드레스트는 분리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를 살펴보시면요. 자, 부자재가 상당히 두껍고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옵션이 풍부한 차량인 만큼 이렇게 뒷좌석에도 열선 버튼이 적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뒷좌석에 이제 강 부장님이 앉아 계신데요.
자, 말리부의 뒷좌석 공간 착좌감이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약간 엉덩이 라인을 이렇게 파줘갖고 상당히 폭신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분리형 헤드레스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이렇게 기대기도 상당히 편안한 차량입니다. 근데 이 실내등이 정말 밝네요. 자, 그리고 전체적인 컨디션 아주 깔끔하니 좋고요. 천장도 이렇게 말끔하니 관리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필라 라인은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일체감 높은 실내 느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깔끔한 뒷좌석 봤으니까 앞좌석도 보러 가야겠죠. 자, 보러 가시죠. 자, 앞좌석 탑승했고요. 상당히 넓은 공간, 그리고 ambient까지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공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커버를 해놓으셨는데 대시보드 커버도 VIP예요. 자, 그리고 이쪽 보면 뭐 걸스 그룹인가요?
그렇죠.
걸스 그룹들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유튜브도 실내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애정이 넘치는 차량이에요.
자, 천장에는 개방감 좋은 썬루프가 위치되어 있고 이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잠깐 말씀드렸지만 커다란 AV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안드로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비닐도 안 뜨셨어요. 자, 하단은 공조 시스템과 더불어 열선 시트 양쪽 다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공조 시스템은 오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상등 스위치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도어 락 버튼은 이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쨍 하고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기어 노브까지 이렇게 크롬으로 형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어서 역시 고급차다운 옵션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핸들 쪽 보시면 핸들 역시 가죽 핸들로 구성 깔끔하고요. 이쪽 라인도 이렇게 깔끔하게 크롬 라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오디오 버튼 되네요. 오디오 버튼도 같이 연동이 되어 있네요. 잠깐 들어볼까요?
좋네요.
오디오 음질도 좋습니다. 자, 왼쪽엔 크루즈 컨트롤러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만 802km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시인성 좋은 LED로 역시 쉐보레다운 에메랄드 빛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엔 트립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엔 와이퍼 레버, 그리고 왼쪽 하단에 오토 라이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윈도우 시스템 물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그리고 역시 전동 시트까지 탑재된 차량입니다. 옵션도 좋고요. 상당히 깔끔하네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 차량 안전사양 역시 빠지지 않았죠. 듀얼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까지 모두 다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실내는 이렇게 봤으니까요. 요거 좀 더 구경하고 갈까요? 뉴진스가 나왔어요?
그렇죠.
요즘엔 뉴진스죠.
자, 그래도 엔진을 보러 가야죠.
네, 가시죠. 자, 엔진룸 보고 계신데요. 엔진 소리 또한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일정한 소리가 가장 좋은 엔진 소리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전반적인 컨디션 아주 우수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또한 타임벨트는 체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기분 좋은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는 말리부 차량. 이 차량 저희 지금 시운전을 나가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하체도 탄탄하고 그리고 아낌없이 투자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저희가 많이 칭찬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일단 방지턱 한번 넣어볼게요. 아주 좋죠. 자, 한 번 더 넘어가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정차 중에는요, 여기 딱 RPM 게이지를 보시면 자석처럼 딱 고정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핸들 떨림이나 기어 노브 흔들림 전혀 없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마치 시동이 꺼진 듯한 느낌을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출발할 때도 힘이 넘치는 걸 느껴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회전 해볼게요.
아주 부드러운 코너링을 만나볼 수 있고요. 이처럼 한 손으로 운전하기에도 상당히 편안한 핸들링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도로면이 좋지 않은 구도로입니다. 차가 조금씩 흔들리는 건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 전혀 없고요. 그리고 핸들이 이렇게 틀어지거나 쏠리거나 이런 현상도 전혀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주변을 한번 살펴보고요. 여기서 살짝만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실까요? 딱 밟으면 힘있게 치고 나가는 걸 느껴볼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고속에도 특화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요철을 지나갈 때도 상당히 밸런스 있게 맞춰줍니다. 자, 급브레이크요. 자, 브레이크도 상당히 잘 들고요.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을 때 핸들이 털리는 현상도 전혀 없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회전을 할 때도 이렇게 하체에서 잡소리 전혀 없고 아주 부드럽게 코너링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차량 솔직히 안 봐도 상태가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 그래도 실제로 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체 보러 가실게요. 네, 하체가 탄탄한 말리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정말 잘 만들어지기도 했는데요. 그렇다면 관리 상태는 어떤지 보러 가실게요. 네, 이쪽은 바로 운전석 뒤쪽입니다. lower arm 상태 상당히 좋고요. 역시 고급 자재인 알루미늄을 아주 두껍게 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프링 역시 상당히 두껍게 잘 제작이 되어 있고요. 쇼바 상태 상당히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쪽은 바로 보조석 뒤쪽입니다. 쇼바 상태 상당히 좋고요. 역시 lower arm 알루미늄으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말리부의 하체, 아주 깔끔한 바디를 보고 계십니다. 역시 탄탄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게 처음부터 끝까지 방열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깔끔하게 undercoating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좋은 건 다 이유가 있어요. 네, 이쪽은 바로 운전석 앞쪽입니다. lower arm 역시 알루미늄으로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조인트도 터짐 없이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은 바로 보조석 앞쪽입니다. lower arm 역시 아주 깔끔하고요. 조인트 터짐 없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엔드 부싱도 상당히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은 바로 미션과 엔진 부위입니다. 이렇게 오일팬까지 잘 보여지고 있는데요. 누유 한 방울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앞타이어입니다. 편마모 없이 날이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타이어 역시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이번에 자신있게 소개해드린 말리부 차량은요.
옵션은 물론 그리고 단단한 차체 성능까지 그리고 관리 상태까지 뛰어난 말리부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주시면 되시고요.
이쪽으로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